정성을 다하는 마음, 부모를 향한 자식의 도리 효사상. 자신을 낮추고 남을 배려할 줄 아는 마음가짐. 회초리를 들어서라도 효심을 가르치려 애썼던 옛 조상들. 우리 민족의 소중한 미풍양속이자 문화유산인 효문화. 핵가족과 초고령화 시대를 맞은 우리에게 효란 무엇일까요?
심청이는 눈먼 아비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놓았고, 정철 선생은 어버이 살아실제 섬기기를 다하여라. 지나간 후이면 애달다 어찌하랴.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노라 라고 노래하여 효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효야말로 우리 민족의 정신적 근간이요 도덕적 바탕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이 효에는 어떤 DNA가 담겨져 있을까요?
일찍이 세계적인 석학 토인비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효문화를 극찬했는데 우리의 효문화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할까요?
이제 한류가 대단히 문화가 뜨고 있는데 진짜 한류는 효가 한류가 되어서 세계를 바꿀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효 정신을 되살려야 되고, 감사하게도 대한민국 국회가 지난 2007년 7월 2일 날 반대표 없이 효문화진흥법이 통과가 됐거든요. 효운동을 잘 확산시키면 세계에 으뜸되는 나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의 정신적 가치인 효를 국내뿐 아니라 세계로 확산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한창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효를 교육의 으뜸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효를 통하여 자녀들에게 자기를 낮추고 남을 배려하고 존중할 줄 아는 마음가짐을 심어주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결국 효는 개인과 가정에만 국한된 미덕이 아니라 사회와 국가까지를 잘 살 수 있게 하는 동력인 것입니다. 이제 조상 대대로 내려왔던 우리의 효 전통을 더욱더 발전시켜 인류의 공동선을 일으켜 나가야 할 때입니다.
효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고 믿었던 선조들. 하지만 효는 시대에 따라 조금씩 변화를 겪습니다.
효라는 한자를 보면 아들이 나이 든 사람을 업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우리 부모님들은 힘든 내색 하나 없이 어린 자녀들을 늘상 업어 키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란 우리들은 지금 부모님께 안부전화 한 통 하기를 힘들어합니다. 과연 오늘날 우리에게 효란 어떤 의미일까요?
과거 효와 충은 하나로 여겼지만 시대에 맞게 효는 변형해서 발전해왔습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초고령화 시대를 맞아 효의 의미는 가정이 아닌 사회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한 효 전문 대학교.
효도하겠습니다. 예, 오늘 참석해 주신 우리 효학우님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인생 행복의
지난 20년 동안 수많은 효 전문가와 지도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흔히 효하면 유교를 떠올리지만 이곳에선 기독교에서 본 효 문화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효는 종교와 시대와 이념을 초월하는 사상이라고 보기 때문입니다.
2007년 7월 2일 효행 장려 및 지원에 관한 법률이 통과되었습니다. 그게 제5조에 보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초등학교, 유치원, 중고등학교, 지방 사회복지시설, 영유아 보육시설 이런 곳에서 효를 교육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졸업하는 우리 학생들은 이미 초중고등학교에 가서 효를 실제적으로 가르치기도 하고.
효 사상은 시대와 이념에 따라 그 내용이 다소 변화되기는 하지만 부모를 공경하고 그 뜻을 받들어 섬기며 봉양한다는 본질에서는 차이가 없는데요. 오늘날 우리는 왜 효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엄마 살아계실 때, 우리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정말 그 평상시에 하는 효를 한번 우리 아이들에게 한번 작지만 작은 것부터 실천 한번 해보자, 그런 거를 배우고 싶어서 이제 이야기해주고 싶고, 또 저도 또 더 배워서 지금 이제 계시는 아버지께나 아니면 또 우리 이웃 어른들이나 부모님들께 한번 실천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저도 효를 배우게 됐습니다.
아이들이 요즘에 핵가족이다 보니까는 서로 가정이 많다 해야 세 식구, 네 식구인데, 조부모랑 같은 세대 간의 조화를 이루는 가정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주로 강조하는 것은 장육 유서를 비롯해갖고 밥상머리 교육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우리는 장육 유서를 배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누구나 효도를 해야겠다는 마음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실천인데요. 새해를 맞아 동네 어르신들께 인사를 다니는 아이들.
얘들아, 많이 컸다. <laughs> 아유, 반갑다.
추운데 고생 많으시죠?
아유, 추운데 오느라 고생하네.
네, 할머니, 저희 새해가 돼서 세배 드리러 왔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덕담이 오가는 모습이 정겹습니다.
그래, 새해 또 공부도 열심히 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고, 응?
건강하고 행복하고 다치지도 말고.
좀 다리 아프시다고 그랬는데 좀 어떠세요?
예, 조금 나 병원에 다니고 그래 많이 좀 나았어.
병원 좀 갔다 오셨어요?
옆에서 이렇게 위로해 주니까 잘 났어.
두 분이 같이 계셔서 저희가 늘 마음이 놓여요.
예, 그래 가도 같이 가고 맨날 이래 와서
예, 네.
가족이 없어도 찾아와주는 사람이 있어 행복합니다.
도와줘서.
저희 부모님께서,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도 동네에 시골에서 독거노인들을 항상 모시는 걸 봤어요. 어릴 때부터. 저희 부모님도 또 그렇게 떠돌아다니는 어른들 모시다가 이렇게 보살펴드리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당연하다고 생각해서 독거노인들.
착하다.
제 부모를 사랑하는 자는 감히 남을 미워하지 못하고 제 부모를 공경하는 자는 감히 남을 업신여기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고유의 효 사상을 되살리는 것은 곧 가족을 회복시키고 더 나아가 사회와 나라를 살릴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요? 효에 대해 다시 생각해 봅니다.
무슨 말을 해야 좋을까 싶고 뭐 그래요. 그래서 마음은 슬프기도 하고 이제 참 저 애기 엄마를 만나가지고 저 애기 엄마 만났는데 10년이 넘었어요.
할머니 곁에서 저희가 외롭지 않도록 친구가 되어드리고 올 새해도 저희들 세배 받으시고 행복한 명절 즐겁게 보내시라고 저희들이 찾아왔습니다. 저현이입니다. 제가 아기 때 만난 할머니.
마을에 계신 또 다른 가족. 아이들은 노인들의 보살핌이 자신들의 도리라는 것을 배웁니다.
해마다 56년 현이입니다.
받으세요.
고맙다.
네, 아니요.
고맙다.
부모와 어른을 공경하는 효사상이야말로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문화유산입니다.
에이.
일찍이 세계적인 석학 토인비를 비롯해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효문화를 극찬했는데 우리의 효문화 어떻게 발전시켜 나가야 할까요?
이제 한류가 대단히 문화가 뜨고 있는데 진짜 한류는 효가 한류가 되어서 세계를 바꿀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효정신을 되살려야 되고, 감사하게도 대한민국 국회가 지난 2007년 7월 2일 날 반대표 없이 효문화진흥법이 통과가 됐거든요. 효운동을 잘 확산시키면 세계에 으뜸되는 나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민족의 정신적 가치인 효를 국내뿐 아니라 세계로 확산시키기 위한 다양한 노력들이 한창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효를 교육의 으뜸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효를 통하여 자녀들에게 자기를 낮추고 남을 배려하고 존중할 줄 아는 마음가짐을 심어주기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결국 효는 개인과 가정에만 국한된 미덕이 아니라 사회와 국가까지를 잘 살 수 있게 하는 동력인 것입니다. 이제 조상 대대로 내려왔던 우리의 효 전통을 더욱더 발전시켜 인류의 공동선을 일으켜 나가야 할 때입니다.
시공을 초월한 인류의 보편적 문화유산. 시대는 변했지만 우리 몸속에 지닌 효 DNA, 그 마음만은 변함이 없습니다. 가정 속 부모뿐 아니라 사회의 어른까지 효라는 정신문화를 통해 올바른 인성을 키워나가는 것. 대한민국의 부흥을 일으킬 새로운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